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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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아, 창모드. 아.
아, 키코,
아,
아.
나이스.
나이스.
이길게.
이길에게,
이기래게?
이길게.
이길에게.
템 여기 먹고.
나 반샷 맞았어.
키코반.
여기서
오케이.
먹어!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
먹어, 먹어, 먹어. 어, 땄어, 땄어, 땄어.
아, 나이스. 아, 아이템 다 먹네.
와, 뽀록.
<laughs>
<laughs> 나와, 나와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
여기 있다.
잉슬보.
아,
그만해 그만해 그만해. 뭐야 이게?
먹어!
아, 나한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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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,
아니, <laughs>
아이템 대전, 아이템 대전 뭐야 이거?
나한테.
오버워치 오버워치. 아 왜?
먹어, 먹어.
아, 나.
에이, 까비, 까비.
아, 뭐야, 나 기절만 했어.
아, 뭐야, 나 뭐야.
얌전 버그 쓰는데?
나이스.
야, 뭐야, 나이스.
<laughs>
자석이야, 일로 와.
어? 뭐야?
뭐야,
나 기절했어.
포켄 아니야 포켄?
나이스. 아,
두번 기절했어, 뭐야?
얌전 포켄 하는데.
그니까. 아, 나, 내 거.
이거 뭐야?
개상대 여기. 아니, 잠깐만.
오케이, 키코잡이.
오, 안 맞아, 안 맞아.
어, 그, 땄어, 땄어, 땄어. 이거 help하면, 여기 잠깐.
Help, help, help.
<laughs> 와, 개버그.
헬페, 살, 살, 다 뺐어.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와우.
어떡하지? 박스인데? 이게 먹게 해줘, 먹게 해줘 한 번만. 에이 지금 할 거야.
지금, 따다다다다다.
I'm a giant.
아니,
Wow, holy crap.
나이스.
나이스.
목다인다고. 아니, 목다인다고 몇 번이야.
어 깜짝아.
먹어, 먹어, 먹어.
아니, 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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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이. 어딨어, 어딨어?
아, 스사 아닙니다.
거기 패스, 거기 패스.
아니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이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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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먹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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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다. 아, 까비.
어딨어, 어딨어?
다섯. 어떻게 하는 거야? 오, 씨.
<laughs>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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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다.
와.
이.
없다, 없다.
아니.
아, 이거 맞다? 나이스, 나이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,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나이스.
와, 돈까스 나이스.
나이스.
김현빈 1번. 와우.
1번 신고합니다.
나 항상 화나 있어요.
1번.
개카이.
와, 계속 천사야.
와, 천. 아, 나, 아, 뭐야.
<laughs> 박수 했음.
뭐야.
뭐야, 뭐 어딨어, 어딨어?
좋았어.
뒤에 형, 뒤에 형, 뒤에 형, 뒤에 있어, 형 뒤에 있어.
센터 하나, 센터 하나. 바주카야. 조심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바주카 따고 올게.
근데 어차피,
여러분들 여기 보세요.
아, 나이스.
내가 땄어, 내가 땄어, 내가 땄어.
I'm a giant.
털에, 털에 따고 죽자.
Wow.
나이스.
아,
야, 이 새끼야.
오케이, 나 기방, 기방. 오케이, 나 기방.
아, 그래?
아,
기방이야? 아, 기방이야?
아까,
어, 기방이야?
이거 안 성공해.
무거워요. 너무 무거워요.
안 돼.
그냥 다 죽어버려!
아, 딱.
이렇게 쓰는 게 아니야?
나이스.
나이스.
안 돼.
에?
아.
아!
아, 몇 개야?
이거 몇 개야, 몇 개야, 몇 개야, 몇 개야.
<laughs> 몇 개야, 진짜.
살았어. 둘 다 살았어, 살았어.
나이스.
살려, 살려. 야, 또?
아, 그만해.
와!
뭐야.
뭐, 또?
이거 오버워치 파라 아니야, 파라? 자기 맘대로 썼는데? 와우. 어.
여기 있고.
어, 아이고, 이 바본가.
또 우리한테? 오케이, 기지. 아.
<laughs> 이미 찍혔는데. 기지.
<laughs>
아, 왜 안 맞아? 아니, 안 보여, 등이. 어디야?
오지마!
어,
아, 아!
아, 왜 써?
뭐야. 바지컷 썼는데.
어?
바지컷.
지켜줘야지. 생명이야, 생명.
<laughs> 나이스. 완벽했다.
안 돼.
너무 웃기네.
아, 야, 아파. 힘들어요. 이거 또 뭐야, 이건 또.
강변. 가샷 안 되는 공격. 아! 이길게.
아, 나이스.
아, 뭐야.
납작.
이겼네.
가샷, 가샷 쏠게.
<laughs> 어떻게 쓸 건데?
야, 상대 양민조합. 어,
어,
어?
뭐야.
어어.
아, 너무 웃기네.
<laughs> 어딨어?
있다, 있다.
와, 이거 해봐 안 한다고?
나이스.
<laughs> 아, 괜찮아.
야.
아,
저 양반이 자꾸 지금 이상한 짓 하고 있네.
야, 원샷 되나, 이게? 나이스.
아, 안 돼.
나이스.
헬프해줘. 헬프해줘. 나이스.
아.
아, 아, 잠깐만. 어, 어.
아, 나 뭐해?
두두두.
아,
와, 하는데.
나이스.
얼음 쓰면 안 돼.
나이스.
얼음 조각 맞았어, 얼음 조각. 이 양반이.
아. 아.
내 거.
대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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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이.
아, 잠깐만.
아!
어, 에?
아, 왜 이렇게 작아, 왜 이렇게 작아?
나이스.
나이스.
있을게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사준 중에 거기에 쓰지 말라고.
어, 털에 따버려.
어! 아, 어떡해.
잠깐, 잠깐, 잠깐.
어, 못 당했는데? 아, 쟤네 괜히 썼다.
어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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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로.
아, 하고 싶었는데.
아, 개망했다. 안 돼, 안 돼.
나이스.
나이스, 자이안.
아!
나이스, 방하자, 방하자.
아!
안 돼.
싸우면 죽지 않아.
어, 나이스.
와, 몇 개?
얌전 죽고.
남편 누웠어, 남편 누웠어.
어, 나이스.
아, 몇 개야, 진짜. 이거, 아.
이거지, 이거지.
할만한데. 어?
I'm a killer, giant killer, F killer, F killer,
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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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어떡해.
나이스, 나이스. 파악해, 파악해.
F killer, F killer.
아, 이걸. 아이씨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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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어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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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와,
먹게 해주세요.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 아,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F killer, giant killer.
아니, 몇 개야?
어,
<laughs> 나가.
또 난쟁이, 난쟁이, 난쟁이.
뭐 있어?
어딨어, 난쟁이, 난쟁이. 야, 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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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
아, 존나 좋아.
아니, 몇 개? 아니, <laughs> 던지면 어떡해.
순사.
아, 잘못 깔았어, 실수로.
자, 괜찮아.
나이스, 죽였어, 죽였어.
아!
나이스, 나이스, 미끼.
아, 형 어떻게 된 거야, 우리? 우리 왜 졌어?
아, 자이언트 시야 뭐야? 자이언트 시야 뭐야?
<laughs>
오지 마.
아, 너무, 너무 느려.
자이언트 또 나왔어, 자이언트 형.
아, 왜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무조건 날아가냐. 아,
아, 아니, 안 보이는 데서 하라고.
아, 자연스 몇 개를 쓰는 거야?
아, 안 돼.
아,
어,
나이스.
오케이, 퍽퍽 둘 다 뺐어.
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이득이야, 이득.
아, 개웃기네.
싸움을 좋지 않아요. 피하지 마.
아,
<laughs> 뭐야?
아니, 뭘.
어.
아, 약간 망했.
나도 바주카 있어. 나도 바주카 있어.
안 돼.
나이스, 맞았다.
어?
어, 나.
아, 이거 못 먹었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도망쳐, 도망쳐, 아, 어,
뭐야, 포스트 뭐야, 포스트.
안 돼.
나도 자이언트, 나도 자이언트, 나도 자이언트.
네.
너도 나도 자이언트.
나이스, 나이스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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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.
아, 저한테 몇 번 났어.
아, 그니까 자이언트 몇 개야.
나이스.
야, 이거 녹화본 돌려봐.
이거 볼게.
아, 이게 아이템이지.
아니, 이거 5번 나왔어, 5번. 아, 이거 녹화본 돌려봐야 돼, 이거는.
그니까요, 누구, 돌려본다, 진짜.
아니, 몇 개가 나오는 거야?
아, 진짜.
적당히 해야지.
아, 진짜. 어, 와. 이겼다, 이겼다.
오케이, 안전.
오케이. 이 맵 진짜 츠나맵.
오케이.
이 템 어디 나오지? 아, 여기.
어, 우리 팀 잠수해.
아, 깜짝이야.
뭐야, 뭐야, 뭐야.
어.
나이스.
나이스.
승리, 승리, 승리.
아, 나, 에임 뭐야.
와.
아, 나이스.
와, 나이스. 지방할게.
개망할게.
지방할게.
아!
어,
예, 예, 예? 예? <laughs> 아, 잠깐만. 살려, 살려. 나이스, 자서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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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나이스. 좋았다.
<laughs> 좋았다. 현빈이 마이크 또 안 써. 이번엔 진짠가?
뭐야.
안 돼! 아이.
아!
나이스. 도와줄게, 도와줄게.
나이스. 파했어, 파했어.
안 돼.
나이스.
날렸어. 공격폭 날렸어.
나이스.
어?
오, 아, 나이스.
바지만 날렸어.
안 돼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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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와,
너 잘, 고스트 자이언트 뭐야?
도망쳐. 도망쳐. 아,
아니, 고스트 자이언트.
야, 얘들아, 소름 돋는 거 알려줄까? 니네 곧 소름 돋을 거야, 아마.
뭔데?
어, 또, 또, 또.
아니, 뭐.
아, 잠시, 잠시.
죽여, 죽여, 죽여.
아, 이걸. 아니, 뭐야.
아니, 몇 번을 또.
이거 몇 번을 또.
이제 없겠지?
이제 없겠지?
야, 천사, 천사, 천사. 고스트 천사, 고스트 천사. 어, 떴어. 방해야 되는데, 방해야 되는데.
뭐야?
이 컴퓨터, 컴퓨터.
어, 뭐야? 에?
아!
<laughs>
아, 놀래라.
나이스.
나이스.
현빈아, 분노 좀 더 떠봐.
템 좋은 거 지금 하나도 안 나오는 거. <laughs> 둘 다 왼쪽, 둘 다 왼쪽.
오케이.
아! 아니, 이거 진짜. 땄어, 땄어.
이거 왜 안 맞, 에?
아! 엥?
아니, 이거 억닥이 왜 안 됐어? 어이없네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안 맞아, 안 맞아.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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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빈, 현정 옆에.
어, 왜, 이거. <laughs>
<laughs>
어디서 늘어져라.
어, 같이 내려졌네.
빠잉.
어, 와, 이걸.
어! 나이스.
현빈이 간다, 현빈이 간다.
형 아니야, 형 반, 납작반, 납작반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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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안 돼!
아, 아, 납작반, 납작반.
헬프해줘!
안 돼!
아, 뭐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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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이겼어, 이겼어. 오케이, 자이언트 쓸게.
오케이. 어, 예?
어, 잠깐만, 잠깐만,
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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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야, 키코반, 키코반, 키코반.
나이스, 나이스.
아, 키코반, 아이.
나이스.
나이스.
와, 깜짝 놀랐네, 천사 쓰고.
야.
그니까.
어, 바보 뭐야.
어? 뭐야? 자, 다음 맵은? 꺼동.
공룰맵이네, 공룰맵.
그치, 국룰 맵. 샷건? 이 맵에서 샷건 쓰게?
제발, 제발. 제발, 키코팀. 안 돼!
아,
음.
와, 와, 맞는 거 어떻게 알고 저거 쓰냐?
아니, 어떻게, 어? 잘하는 타이밍에.
아, 어, 아, 깜짝이야.
나이스.
어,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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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아, 안 돼. 나 뭐해.
아이고, 다 먹어.
나이스. 에? 먹다, 먹다. 아니, 아니.
아니, 이거 여기 했어, 이거 터렛.
먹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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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다. 왜 목이 안 떠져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목이 안 보여. 와, 진짜 억까당하네.
아, 템 하나만 줘.
형도 아까 하나 먹었잖아.
와, 야, 지가 뺏어 먹었으면서?
아, 잠깐만.
먹다, 먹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어떻게 하나, 이거?
나이스.
<laughs>
아, 고스트 쓰고 뺄게.
오잉?
<laughs> 여기 있는데. 느려져라.
나이스.
아니, 저거 쓰지 말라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어, 먹어라, 먹어라.
먹으러 와, 먹으러.
아, 잠깐만. 아, 뭐야, 아, 터렛 던졌었어, 거부터.
아니, 이거 왜 아무것도 안 따져? 이거 패치했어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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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뭐야, 근데 왜 자꾸 언제 바뀌어?
와우.
패치야? 왜 아무게 안 보이냐?
언제부터 사건이었냐고?
그러게.
퍼스트.
패치됐나?
아, <laughs> 뭐해?
또 샷! 잘못했다. 아유, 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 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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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
아, 으악!
그래?
막아. 이거 help하면,
잠깐만, 잠깐만. help할게, help했어.
오케이. <laughs>
오케이, help 하면까지.
응? 그게 끝이야?
어, 어.
어, 뭐야. 현비 돌격.
땄어, 땄어.
그거 올바하면 내가 진짜, 진짜 이거 인정.
아, 에, 올바 인정?
어,
터렛 공격해!
올바 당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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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해줘.
터렛 공격해!
어, 뭐야?
아, 뭐야.
나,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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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?
도망, 도망?
왜 못 따? 어, 왜 없어?
오케이. 원비랑 도망 알겠.
인정 안 해줘?
어, 어, 어? 이거 뭐해?
아니, 인정 안 해주냐고.
인정 취소됐어. 인정 취소됐어. 어떻게?
인정 취소했어? 아! help까지 해주고.
다시 그 사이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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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그만해!
어, 안 돼!
아!
어?
아, 제발, 제발, 제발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안 돼.
아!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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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아!
<laughs> 뭐야?
먹다. 아니, 이거 왜 목 안 따지냐고요.
뭐해?
<laughs>
방할게, 방할게, 방할게.
Come on, come on, baby.
나이스, 나이스, 맞아, 맞아.
와.
어? How did you know that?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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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방금, 뭐야. 이렇게 2점 차야. 비길 수 있어.
와, 야, 바스카 레이저 왜 이렇게 커, 레이저.
네.
야, 나 에이맥이야, 에이맥.
아, 야!
다 보였다며 레이저에 다 잡혀.
와!
나이스!
레이저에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
다 잡혀.
나 일로, 일로.
나 바늘 나왔어, 바늘 나왔어.
나는 버블 나서.
썼어, 빨리 써. 보셨어.
버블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보셨어라고. 안 돼, 미안해.
아, 이거 왜 써, 이거 왜 써?
나이스.
이거 왜 써? 얼음 뭐야? 얼음 왜 써?
따따따따 따따따.
아, 트롤? 트롤 뭐야?
아니.
어, 이거 아까 했던 거 같은데?
얼음을 왜 써?
아까 내가 했던 거 아니야?
지켜줘야지.
아, 진짜.
마치 지켜줘야지. 생명이잖아. 어떡해.
아니, 그러니까 거의 그거라 해버리네.
암세포도 생명이잖아요.
아니, 두 번 당에 이겼어.
암스테르 생명이자.
와, 진짜.
<laughs>
잠깐 내려.
아,
어? 어.
내려야지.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그거 샷건 쏘는 거 개웃기네.
나도, <laughs> 그러니까, 난 보조 쓰는 줄 알았잖아.
아, 팀체네, 팀체.
와, 나이스.
싫어해? 이겼는데? 이겼다.
어, 우리가 이겼어?
아, 나 왜 이거야?
어, 땄어.
나 그거 향상된 시야 그거야.
이거 진짜 목 안 따이면, 오케이.
어, 근데, 아니, 나 향상된 시야로 하고 있는데 더 좋은 것 같은데?
아, 그래? 아, 나는
더 큰데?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.
그니까 나도.
훨씬 좋은 것 같은데?
목 잡아, 목 잡아. 안 돼.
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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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나이스, 나이스.
땄어.
에? 이러면,
아, 그래, 이러면 쌤쌤이지, 쌤쌤.
아, 맞아? 2점 줬는데, 맞아?
<laughs> 어, 어.
아, 맞지, 맞지.
오른쪽에 하나? 오른쪽에 납작.
크네.
이거 안 맞아, 이거 안 맞아.
와, 개 고인물.
와,
응, 번개 맞아.
아!
와,
나이스 1사이키 좋아.
Nice. Come on.
와, 이게?
와, 억까다.
이거 사진 찍어야겠다, 이거.
폭 막은 것도 억까입니다.
에, 에? 에?
와, 불빛. 나이스.
이거 팡해줘, 이거 팡해줘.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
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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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해.
Wow, my God.
<laughs>
아, 잠시만, 망했다, 망했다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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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이스.
나이스.
아,
어, 미안해. 나이스, 목 따자, 목 따자. 에?
아, 뭐해? 아, 안 따지네, 뭐. 이렇게 안 따져.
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뭐야.
어우, 제 반이야.
어, 진짜 띠껍겠다.
나무 주지 않아요.
아, 뭐해? 아,
이러면, 못해.
이러면 help 못하고.
나 개멋있게 배리어 쓰려다가 실패했어요.
나이스.
아,
<laughs> 오케이, 둘 다 왼쪽.
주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뭐야, 깜짝이야.
뭐야?
아이, 놀랬네. 안 돼, 내 박스.
<laughs>
안 돼. 씹혔어.
흥민이 오른쪽 앞에.
아, 진짜.
와,
안 돼. 나 help하면.
help했는데?
안 해. 어, 왜? 깡. 어, 어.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 근데 help 하면 했는데, help 했는데, 뭐 없나?
어? 아, 저기 날라가. 저.
어.
와, 스피드에 슬로우. 와,
나이스. 아, 나 저거 복다였네. 아,
네.
네.
어, 아, 아예 억까.
어, 어.
와, 억까. 와. 아, 나이스, 나이스.
얼음 쓴다, 얼음. 아, 눈치 다 보여.
어,
나 뭐야? 나 뭐야? 플로우 나 뭐야?
아니,
납작 뒤에.
저기다. 아우, 진짜.
오, 나 뭐야?
나이스.
얼음이 몇 개야, 진짜.
아,
어?
박스.
잠깐만, 설마. 어, 야, 잠깐만.
어, 아, 에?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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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와, 도망쳐, 도망쳐.
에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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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도망쳐.
삼촌 삼촌 빠빠빠빠빠 어딨어?
뛰어, 뛰어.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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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어떻게, 어떻게. 나이스, 나, 도망쳐, 도망쳐.
안 돼.
나이스.
나이스. 지렸다.
캐리.
납작형 아깝다.
까비, 까비.
할것 같은데 이진아. 아, 힘들다.
빵.
어, 내일 몇 시에 일어나야 되지?
8시. 아, 배 아파, 아, 배 아파, 아, 배 아파, 아, 배 아파. 쉣, 쉣.
9시에 일어나야 되네.
헐, 9시? 와우, 팀 고정, 나이스.
아, 팀 고정.
야!
이길게.
또 만났네. 또 만났네.
형 화내는 거 아니야?
아, 내 거.
나이스, 내 거, 내 거.
아, 이거 뺏겨서 말렸다. 얌전타.
응? 대신 내가 올 받게. 어, 이걸 오그로.
언제 해? 나이스.
했다, 했다. 이랬어.
이거 템 좀 한번 먹어도 될까요?
나이스.
먹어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안 돼. 어, 오케이. 나 다음에 한번 먹을게.
어? 아닌데?
<laughs>
공중 폭발.
어,
안 맞았쥬? 아, 아,
어떻게? 왜?
아, 내가 도와줄게. 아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어,
잉?
도와줄게, 도와줄게.
어?
아,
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거 레드팀이 아니구나. 그렇구나.
어, 오케이.
안 맞아.
아, 이거 뭐 <laughs> 맞았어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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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뭐야.
이거 먹게 해주면 안 될까?
나이스.
고마워.
어머, 어머.
또 똑같이 나왔어. 아까처럼. 공중 폭격.
어, 공주.
아, 진짜, 괜히 막 빼고 있네.
안 맞아.
어, 안 맞아.
안 맞아? 한 번 더 쓰면 되는데?
어, 안 맞아.
안 맞아? 안 맞아?
아니, 왜, 아, 이거, 버그 아니야, 이거? 아이고, 아이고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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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이스.
공중 폭격 두 번 안 맞는다?
나이스.
더 이상 아이템전이 아닌데 이거?
아, 너무 힘든데?
<laughs> 잘, 잘, 잘.
와, 자이언트. 도망쳐,
나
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.
도망쳐.
블랙팀 기지에 쏘을게.
아,
아, 심지어 뭐야, 바주카에 잘.
가자.
와, 나 던짐.
아, 왜, 왜.
먹게 해줘, 먹게 해줘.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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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나이스.
아!
아.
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
허허. 아이템에다 바꿔 있네. 돌았나.
아니, 내가 먹을게. 아, 나 길막. 어, 어.
<laughs> 뭐야. 왜 안 맞았어?
그러게? 에? 왜 안 맞았냐고?
아이.
응, 아니야.
아니야. 어, 잠깐만, 잠깐만.
안 맞아, 안 맞아. 아,
아, 맞았네.
안 돼. 아, 도와줄게.
나 헬 가능, 헬 가능. 에? <laughs> 못하지.
오케이. 오케이, 못 따, 못 따.
목탁이 되게 힘들어. 목탁이 되게 힘들더라.
맞아.
어, 어, 이거 살리면,
그러니까 안 따져. 살리면?
어, 어, 프론탈 7일.
와, 부럽다. 나도.
어?
나이스.
아, 내가 맞을까? 이거 따보자, 못 따보자.
땄다, 땄다.
어, 너무 펀치였어.
버블 버블 죽은 거야?
<laughs> 뭐야?
<laughs> 버파 최초, 버파 최초. 서래 추팡.
아, 없다, 지금.
뭐야.
아, 대체인데, 진짜? 코레탄 좋다?
어? 누가 지나갔는데?
이거 기분 나쁜데?
뭐지? 아이언맨인가? 우와, 대박이다.
<laughs>
바주카 날렸는데?
나이스.
우와, 죽었다. 나 너무 힘들어. 으.
할게. 아, 아, 이러려고.
아니, 야, 개 아파.
너도, 너도, 너도.
어, 정말.
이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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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양반이.
나이스.
도망, 도망, 도망쳐, 도망쳐.
어,
아, 나 힘들어.
헐, 블랙리스트에 추가할게.
<laughs>
노템으로 넘어갈까?